안녕하세요. 사상구종합사회복지관 이정주.
한송은 사회복지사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사상구종합사회복지관 직원분들이랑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게임을 하기 전 밸런스 게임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면 3초 안에 대답하시면 되고 A와 B 중 더 좋은 선택지를 고르시면 됩니다. 자, 그럼
시작해볼까요? 뿅!
네, 안녕하세요. 밸런스 게임 하기 전 간단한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사상구종합사회복지관 지역조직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안지민 과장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저도 지역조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도윤 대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질문 들어가겠습니다. 술 안 마시면 혼내는 회식. 장기자랑 준비해야 되는 회식. 하나, 둘, 셋!
아!
오, <laughs> 장기자랑은 자신이 없으신 것 같은데. 그럼 이번
술은 사람이니까요.
네, 소주 광고인 줄 알았습니다. 네, 다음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웃으면서 혼내는 상사. 화난 모습으로 칭찬하는 상사. 하나, 둘, 셋!
D. 1번. 오, 아. 근데 죄송한데 제가 질문을 조금 잊어버렸는데 다시
아, 그러면 저희가 이럴 때 준비한 벌칙이 있습니다.
아니, 이런 얘기는 없었던 것 같은데. 아니, 잠깐만요.
네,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. 24시간 나에게 말 걸기. 투명 인간처럼 나에게 아무도 말 안 걸기. 하나, 둘, 셋!
D. 네, 저는 사람을 좀 좋아해서 한 번도 말 안 거는 것보다는 차라리 말을 좀 많이 거는 게 낫다 싶어서, 또 만약에 24시간이라고 한다면 열심히 말을 하면 좀 제가 주고받을 때 주고받고 무시할 때 또 무시하면 되니까, 그래서 저는 앞이라고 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게 24시간 누가 말 걸어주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나에게 이게 자문자답을 하는 거였는데.
자문자답이요?
네, 자문자답.
또 벌칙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, 저희가 지금 밸런스 게임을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사회복지사다 보니 사회복지랑 관련된 질문도 조금 준비해봤습니다. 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. 사회복지사로서의 강점을 고를 수 있다면 어떤 능력을 선택하겠습니까? 사업계획서 작성 능력 대 현란한 언변. 하나, 둘, 셋!
아!
네, 사회복지는 어쨌든 글로 표현하는 능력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렸을 때 책을 좀 읽을 걸 그랬습니다. <laughs> 너무 어려워요. 네.
아, 네, 저도 과장님처럼 원래는 사업 계획서에 대해서 좀 강점이라 생각했는데 지역 주민들과 많이 이제 소통을 하다 보니까 언변이 좀 중요하다고 요즘 좀 많이 들어서 지금 생각으로는 강점은 뒤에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사상구종합사회복지관 부장 김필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사상구종합사회복지관 서비스 지원팀 김민희입니다.
질문 가겠습니다. 일 잘하는데 성격 나쁜 직원, 일 못하는데 성격 좋은 직원. 하나, 둘, 셋! 혹시 부장님 생각을 먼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사람 성격이 잘 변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계속 타이르고 일적으로 말고 성격적으로 그 사람을 계속 가르치고 이해를 구하면 성격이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희망을 걸어봅니다.
<laughs>
그러면 미니쌤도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솔직하게 말하면 출근해서 퇴근하고 뒤돌아보면은 안 만나도 되니까 그냥 일단은 출근해서라도 스트레스 안 받게 조금 일을 잘 하시는 분.
그러면 저희가 일단 밸런스 게임을 하고 있지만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을 다 같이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혹시 사회복지사로서 강점을 고를 수가 있다면 이란 가정을 하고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사회복지사로서 강점을 고를 수 있다면 사업계획서 작성 능력 대 현란한 언변. 하나, 둘, 셋.
D.
한 분이 좀 늦은 것 같은데 <laughs> 이럴 줄 알고 저희가 벌칙을 준비했습니다.
거의 동시에 나온 거 아닌가요?
네, 살짝 늦었습니다. <laughs> 네. 벌칙을 받고 계신 부장님의 생각을 먼저. 네, 혹시.
예, 자기를 표현하고 말을 잘하면 그거는 이제 기존에 축적된 사업 계획서나 아니면 더 좋은 이제 페이퍼를 가지고 옮겨 적어서 작업을 하면 되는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언변이 좋으면 그거를 이제 표현하는 수단만 잘 가져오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D라고 답변했습니다.
사회복지사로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자질은 사명의식, 인품. 하나, 둘, 셋!
아,
D.
사실 둘 다 비슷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약간 인프 되면은 사명의식도 조금 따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사회복지사로서 소진이 왔을 때 하고 싶은 것은 한 달 휴가 200만 원의 현금. 하나, 둘, 셋.
아,
현금은 일시적인 거지만은 제가 모아둔 돈을 가지고 따뜻한 동남아로 떠난다면 <laughs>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.
소진이라는 것도 일정 주기에 이제 사이클이 있는데 조금의 시간이 흐르면은 또 그게 상쇄되고 이제 소진이 오듯이 그 소진도 시간이 흐르면 조금 상쇄가 되고 또 다시 언젠가는 찾아오겠죠. 그래서 한 달 정도 아무 생각 없이 지내다 보면은 또 다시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고 그럴 것 같습니다.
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. 모르는 개 산책, 모르는 개랑 산책. 하나, 둘, 셋.
아,
자. <laughs>
왜 자꾸 미니쌤을 봐드렸는데.
아니, 왜 자꾸 후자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
연찬날 쏟아지는 업무 전화. 퇴근 10분 전 업무 받아서 야근하기. 하나, 둘, 셋.
D.
네, 그럼 이제 의자를 돌려서 혹시 서로를 한번 바라봐 주실 수 있을까요?
실수가 되기.
네.
그래도 <laughs> 오늘 함께한 게임 파트너로서 혹시 서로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한마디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래도 이제 미니쌤이 먼저 해볼까요? 부장님께.